민준민준입니다. 오늘은 이제 소개드릴 것은 이제 이 잠뜰님의 연구소 할 겁니다. 네. 네, 여기 이게 바로 잠뜰의 연구소입니다. 원래 잠뜰은 PC 버전이 여기죠. 근데 네, 오징어가 있는데 왜 오징어가 있지? 네, 그냥 귀찮아서 설치 안 했고요. 아, 열려. 네, 잠뜰님이 진짜로 없지만 스킨이 잠뜰이라서 이제 이 잠뜰님이 저한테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잠뜰님. 아, 네. 네네. 원래 여기가 나무문으로 돼 있었는데 제가 redstone add-on을 이렇게 해서
나가. 목이 들린다 그랬지.
이렇게 잠뜰님처럼 했어요. 잠들아. 나가볼까요? 나가보면 이렇게 저쪽 모두가 다 저쪽으로 갔나보다. 아, 여기 레버. 여기, 네, 제가 여기 레버 붙였어요. 심심하다, 잠들 연구소에서. 한번 보시면은, 헉, 이런. 안돼, 안돼, 안돼. 오지마, 오지마.
애기양도 잡으면 나오나?
네.
아, 그치.
진짜.
애기양은 안 나와요.
네, 진짜. 네, 잠들의 연구소 같죠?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원래 잠들의 연구소, 잠들은 PC, 이건 포케이션이지만, 오징어인가?
이게 버스랜 건가요?
아, 아니구나.
이런 양! 이런 양! 아, 1레벨 찍었어.
네, 이거 원래 잠뜰님께서는 PC를 마인크래프트를 컴퓨터 PC로 하시잖아요. 이 핸드폰으로 하는 마크는 포케이션이어서 했잖아요.
됐다.
여기가 조금 더 하얀색으로 돼 있는데, 근데 여긴 그냥 유리로 돼 있군요.
아하! 아야.
일단 다이아칼 들고 있어야겠다. 못 부시게. 다이아검, 일단 못 부시게 다이아검 들고 있을게요.
이따가
우와, 네, 눈이 오네요. 우와, 아야야야.
아,
오. 네, 조금 잠들, 네, 잠들님이 있죠.
네,
네, 잠들 닉네임은 뭔지 몰라서 그냥 이 닉네임을 했습니다.
슬리프 그라운드.
잠들 닉네임. 나 저거 보고 오징어인 줄 알았어.
네, 됐습니다.
오징어 시체인가?
오늘 바꿔볼까요? 이제 바꿔볼 거예요.
네, 네, 오늘 좀 네, 영상 짧네요.
2729 7.
안녕히 계세요.